우와, 썰렁해진 가을 들녘이에요. 이제는 추수가 다 끝나서 어, 완전히 벼는 하나도 없고요. 어, 우리 댕댕이들은 지금 어, 녹록길을 걷고 있어요. 양 옆에 콩이 엄청 심어져 있었는데 이 콩들이 전부 다 추수가 돼서 이제는 아무것도 없어요. 아, 우리 이 퍼센트 부족한 별은 끌어줬더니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난리도 아니네. 흙탕물 투성이에다가 아이고, 저거 목욕시켜야 되겠네. 여름에 뱀한테 물릴까봐 목줄을 했는데 지금은 뱀은 다 집에 갔을 것 같아서 목줄을 끌어줬더니 아이고, 우리 별이가 그냥 아주 천방지축이네, 천방. 야야야, 카메라 들고 있는데 니네가 그러면 내가 너무 힘들잖아. 암튼 별아, 혼자 가면 안 돼, 같이 가자. 댕댕이들은 모처럼 만에 산책을 나왔어요.